아이고, 커다. 자, 오늘은 우리나라 역사 공부를 하겠습니다. 자, 어, 질문 있는 학생. 저요, 저요. <laughs> 어, 학생, 뭐, 어, 저요, 저요. 질문 있어요. 자, 선생님이 문제를 내면 그때 손 드세요. 저요, 저요. 어, 잠깐만 기다려. 저요, 저요. 어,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에 있는 두 개의 섬이 있습니다. 자, 울릉도 옆에 위치한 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저요, 저요. <laughs> 저요, 저요. 그래, 학생 얘기해 보세요. 아이고, 어두워. 똑, 똑. 맞았습니다. 저요, 저요. 어, 그 학생은 손 내리세요, 이제. 자, 다음 문제는 저요, 저요. 질문 내기도 전에 저요, 저요.